네, 안녕하세요. 라이브 카운팅입니다. 9월 2일 비트코인 차트 분석 시작할게요. 자, 비트코인은 지금 상승 터미널이 만들어지면서 위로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하락 터미널이 아직은 마감이 안 됐기 때문에 얘로 인해서 이 상승 터미널이 특정 구간에서 마감을 하면 다시 내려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근거를 카운팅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지난 영상에서는 분석이 틀렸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했던 말이 여기 저점, 그러니까 이 저점을 깰 거라고 봤고 정말 근데 근소하게 약저갱을 하고 그냥 올라갔어요. 제가 올라가는 도중에 했던 말이 뭐냐면 여기서부터 정리되는 파동이 여기까지 끝난 파동이 하나의 등급으로 깔끔하게 안 떨어지기 때문에 올라가더라도 떨어질 거다 이렇게 분석을 했는데 이 구간에 대한 카운팅 미스가 있었던 걸로 제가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가 A 한 파동은 맞고 여기까지 올라간 게 B, C, D, E로 떨어진 것 같아요. 정확한 검증은 못했지만 나중에 해보겠습니다. 자, 어쨌든 올라갔다 떨어질 거라고 봤지만 그냥 올라가 버렸습니다. 지금 현재. 그러면 대응을 어떻게 했냐면 일단 대응 자체는 뭐 크게 할 거는 없었습니다. 이 구간 자체에서 롱 타고 숏하고 여기서도 제가 영상을 올렸을 때 롱을 탔어요. 사실은 이 구간에서 이 숏을 탔던 거를 반익절을 함과 동시에 여기서 hedging long을 탔습니다. 자, hedging long을 탄 거를 특정 구간에서 다 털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거에 대한 롱이 여기서 멈추고 내려갈 거로 분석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 구간에서는 롱을 익절을 했습니다. 그 부분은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나서 파동이 올라갔을 때 얘가 X 파동의 조건을 충족하고 올라갔습니다. 복합조정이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나서 갑자기 떨어졌을 때 흔들었죠. 약간 좀 의아한 파동이지만 일단은 흘려보내야 되고 이런 파동은 얘가 다시 반등했을 때 터미널을 만드는지를 보다가 해당 구간에서 터미널이 잡혀서 여기서 숏 타겟팅을 했습니다. 숏 타겟팅을 하고 새벽 동안 내려갔죠. 내려가다가 얘가 올라왔던 이 시점에서 아침에 눈을 뜨고 여기 터미널 같은 파동이 보여서 부분 익절을 했습니다. 부분 익절을 하고 올라가는 파동 나오다가 여기 터미널들이 잡혀 있는 파동이 있는데요. 이런 556존, 올라가는 터미널에 대한 되돌림 556존에서 롱 타겟팅을 들어간 게 109K 초반이었죠. 자, 여기서 롱을 들어가서 지금은 반익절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대응은 이렇게 했는데 가장 중요했던 건 이 터미널인 것 같아요. 자, 이 터미널이 나와줬어야만 하는 이유는 올라갔던 파동이 X의 조건을 충족했을 때 이 고점을 넘기는 파동은 반드시 조정 파동으로 넘기면 삼각형으로 올라갈 거고 터미널이 잡히면 얘를 A로 바꿔주니까 얘는 B파동에 대한 조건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B파동 조건도 됐지만 하락하는 삼각형에 대한 연장도 됐어요. 그래서 숏 타겟팅을 한 거죠. 자, 어쨌든 얘는 터미널로 인해서 얘가 추세 A로 변신해서 ABC에 대한 파동을 완성하러 지금 만들고 있는 거로 보입니다. 자, ABC가 만들어지면 과연 이 파동이 어디서 끝날 거냐를 봐야 되는데 1분봉으로 한번 살펴보면 지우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저희가 들어갔던 자리는 이 자리였어요. 이 자리 터미널에 대한 556 지점. 자, 그래서 여기서 롱을 타겟팅해서 올라가는 파동을 보다가 지금 다시 한 파동을 만들었어요. 터미널 파동을. 지금 이 터미널 파동에 또다시 556 지점에서 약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아직 고점 갱신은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556 지점에서 고점 갱신을 한다면 이 파동은 터미널을 마감하기 위해서 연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원했던 특정 구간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연장을 더 한다. 삼각형 모멘텀이나 터미널을 많이 만든다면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556 지점 고점을 못 넘기고 556이 깨진다면 전체적인 터미널 파동에 대한 마감 카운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하락하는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최소한 얘는 전부 되돌리는, 이상 되돌리는 파동이 나올 거고, 이 파동에 대한 최소 범위는 X 파동의 범위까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보는 이유는 올라간 파동 자체가 여기서부터 복합조정 올라갔고 복합조정 내려왔고 터미널 잡혔으니까 얘는 ABC가 마감이 될 수 있고, 내려가는 파동이 이 터미널에 이사 라인을 쳐주고 마감 카운팅을 깔끔하게 만들어주고 내린다면 ABC 마감에 XY까지 기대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X 하락이던 추세 하락이던 공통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건 일단 556 지점과 이사 라인과 마감 카운팅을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ABC가 끝나고 XY가 나올지 ABC로 길게 올릴지 좀 더 지켜볼 건데, 어쨌든 이 파동이 마감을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특정 구간에서는 멈추고 더 상승하더라도 멈추고 내려올 거라고 보는 이유는 여기에 잡혀있는, 아래에 잡혀있는 터미널 파동은 여기서 마감을 했고 이 파동은 ABC의 터미널입니다. 그래서 ABC가 마감하고 이 파동 자체는 삼각형이거든요. 아무리 봐도 삼각형이에요, 제가 봤을 때. 자, 그럼 얘는 ABC, WXY거든요. 이렇게는 보통 터미널 파동이 마감을 잘 못합니다. 자, 그러면 WXY가 마감을 하기 위해선 얘가 웨지 형태로 스스로 A가 되어서 B, C, D, E를 뽑아주면 마감 형태가 될 수 있고요. 혹은 얘가 올라가더라도 ABC가 올라가던 WXY가 올라가던, 그러니까 ABC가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갈 거고 WXY가 올라가면 한 번 더 올라가겠죠. 이 조정 파동이 올라가고 나서 하락 터미널을 만들어 준다면 앞에 있는 WXY 파동은 추세 A가 되어서 터미널 C랑 만나서 ABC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그림이 나올 수도 있겠고요. 자, 그래서 어쨌든 ABC로 나오던 자체적인 WXY가 A나 1 연장 터미널의 1파동이 되던 스스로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어쨌든 하락을 하던 ABC 하락을 하던 얘를 마감하기 위해서 내려갈 거로 보고 있는 거예요.
일단 현재까지는 이렇게 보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이 터미널의 마감이다. 얘가 연장을 거듭하거나 삼각형 모멘텀, 연결 안 되는 파동의 등장, 이러면 다시 올라가니까 이런 이 파동 연장 혹은 삼각형 연장이 계속 일어난다든가 하는 걸 모니터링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 범위 타겟팅을 계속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추세로 변신할 수도 있는 거고 그건 모르는 거니까요. 어쨌든 얘를 마감하기 위해서 내려갈 건데 모니터링은 필요하다. 일단 이렇게 분석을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